몽용아, 롯데월드 가자.
오예. 엄마 최고.
얼마만에 밖에 나오는 거고. 엄마가 미안타.
<laughs> 롯데월드다.
잔액이 부족합니다.
어? 이게 와일로. 이게 마트에 갔나? 몽용아, 오늘 이 친구가 아프단다.
잔액이 부족합니다.
봐라, 아프다 카제. 하필 또 잔액이 없노. 얘가 더 재밌다.
엄마 미끄럼틀 타자. 내려간다. 오, 재밌다. 야! 엄마 빨리 빨리. 숭숭숭숭.
으차,
슈퍼맨.
으차. 몽용아, 자나. 집에 가자 인자. 오늘 재밌게 잘 놀았는가 모르겠다. 엄마가 돈 많이 벌어서 롯데월드 꼭 데리고 가줄게.
사실은 엄마 돈 없는 거 알아. 내가 공부 열심히 해서 엄마 행복하게 해줄게. 약속.